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는 계절이 되면 항상 생각나는 간식이 있죠. 붕어빵인데요. 붕어빵의 모양은 한결같이 모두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붕어빵 틀에 밀가루 반죽을 부은 후 가운데 팥앙금이나 슈크림을 넣어서 굽어먹는 국민 간식거리이죠. 완성된 붕어빵을 살펴보면 어떤 방향으로 놓여 있더라도 이를 상하좌우로 뒤집다 보면 모두 같은 모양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즉, 완전히 포개어진다는 의미인데요. 이를 수학적으로 나타내면 합쳐져서 하나가 된다는 의미로 합동이라는 표현을 해요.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이 도형의 합동으로 붕어빵처럼 완전히 포개어지는 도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의 합동. 합동이란 한 도형을 모양이나 크기를 바꾸지 않고 이동시켜서 다른 도형에 완전히 포개어질 때 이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해요. 합동의 기호는 다음과 같아요. 같다를 표현할 때의 등호는 나란한 두 줄로 나타내지만 합동을 표현할 때는 나란한 세 줄로 나타냅니다. 대응이란 합동인 두 도형에서 서로 포개어지는 꼭지점과 꼭지점, 변과 변, 각과 각은 서로 대응한다고 해요. 이때 대응하는 꼭지점을 대응점, 대응하는 변을 대응변, 대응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해요. 다음 그림과 같이 합동인 두 삼각형에서 대응점은 점 A와 점 D, 점 B와 점 E, 점 C와 점 F가 되고 대응변은 변 AB와 변 DE, 변 BC와 변 EF, 변 CA와 변 FD가 되며 대응각은 각 A와 각 D, 각 B와 각 E, 각 C와 각 F가 됩니다. 합동인 두 도형을 식으로 표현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은 두 도형의 꼭지점을 대응하는 순서대로 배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 대응하는 순서가 맞지 않는다면 잘못된 표기이므로 반드시 대응하는 순서에 맞게 적어야 해요. 대응하는 점의 순서대로 각각의 색칠한 부분처럼 나타내어야 해요. 참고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같다는 의미는 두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합동과 넓이의 관계를 알아보면 합동인 두 도형의 넓이는 항상 같다는 것은 참인 설명이 되지만 이를 반대로 하여 넓이가 같은 두 도형은 합동이 된다는 것은 거짓된 설명이 됩니다.
합동이면 완전히 겹쳐져서 똑같은 도형이므로 당연히 그 넓이도 같아야 하죠. 하지만 넓이가 같은 삼각형의 모양은 무수히 많은 다른 형태로 존재하므로 합동이 된다고 할 수는 없겠지요. 합동인 도형의 성질. 다음 그림과 같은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서로 같아요. 즉, 변 AB와 변 DE는 같고 변 BC와 변 EF도 같으며 변 CA와 변 FD도 같게 됩니다. 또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서로 같아요. 즉, 각 A와 각 D는 같고 각 B와 각 E도 같으며 각 C와 각 F도 같게 됩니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 삼각형은 다음의 각 경우에 대하여 서로 합동이 돼요. 첫째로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이전 삼각형의 작도 강의에서 언급한 변을 영어로 사이드라 하고 이를 간략히 S라 표현하고 각을 영어로 앵글이라 하고 이를 간략히 A라 표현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면 이를 SSS 합동이라고 간단히 나타내요. 아래 두 삼각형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에 대하여 각각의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다면, 즉, 변 AB와 변 DE는 같고 변 BC와 변 EF도 같으며 변 CA와 변 FD도 같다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삼각형 ABC와 같은 삼각형 DEF의 작도에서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이용하여 세 선분을 옮기면 단 하나의 삼각형이 존재하게 되고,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완전히 겹쳐지게 되므로 서로 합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 이때 두 변과 그 끼인 각을 간략히 나타내면 SAS 합동이 됩니다. 삼각형의 작도 강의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알파벳의 순서의 의미를 잘 이해하면 된다고 했었죠? 아래 두 삼각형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에 대하여 두 변과 그 끼인 각이 같다면, 즉, 변 AB와 변 DE는 같고 변 BC와 변 EF도 같으며 그 끼인 각인 각 B와 각 E도 같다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삼각형 ABC와 같은 삼각형 DEF의 작도에서 같은 각의 작도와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이용하여 끼인 각과 두 선분을 옮기면 단 하나의 삼각형이 존재하게 되고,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완전히 겹쳐지게 되므로 서로 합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응하는 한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양 끝 각의 크기가 각각 같을 때, 이때 한 변과 그 양 끝 각을 간략히 나타내면 ASA 합동이 됩니다. 여기서도 알파벳의 순서가 지니는 의미를 알 수 있겠죠? 아래 두 삼각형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에 대하여 한 변과 그 양 끝 각이 같다면, 즉, 변 BC와 변 EF도 같고 각 변의 양 끝 각에 대하여 각 B와 각 E도 같으며 각 C와 각 F도 같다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삼각형 ABC와 같은 삼각형 DEF의 작도에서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와 같은 각의 작도를 이용하여 한 선분과 양끝 각을 옮기면 단 하나의 삼각형이 존재하게 되고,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완전히 겹쳐지게 되므로 서로 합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